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하고요. 지금 harvester가 일단 harvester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여기 모래섬이 왔다 갔다 하면서 harvester를 잡아먹네요. 그래가지고 게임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내버려 둬서 지가 알아서 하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고 끊임없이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Harvester를 얘가 와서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얘도 있고요. 지금 두 명의 이 웜이 왔다 갔다 하면서 네, harvester를 잡아먹습니다. 물론 모든 제 유닛을 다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이 어렵습니다. 이 게임이 쉬운 게임이 아니네요. 어렵네요. 어려운 게임이네. 저 웜을 어떻게 잡을 수가 있나? 아, 이거 harvester 관리도 해줘야 되고 참 번거롭네. 보통 스타크래프트 같은 걸 할 때도 SCV로 미네랄이나 refinery 캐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딱히 관리를 안 하잖아요. 뭐 적이 쳐들어와서 뭐 이렇게 빈집털이 그런 거 하지 않는 이상 신경 안 쓰는데 이거는 계속 신경 써서 여기 그 모래 그 벌레가 제 harvester 잡아먹는지 안 잡아먹는지를 계속 봐야 되고, 이거 돌아가야 돼? 네, 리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저 먹으려고. 그쵸? <laughs> 아닌가요? 자, 어째 우여곡절 끝에 헤비 팩토리를 만들었고요. 설치해주고, 그리고 헤비 팩토리에서는 네, 여기 탱크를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Harvester는 계속 관심을 가져주고요. 지금 적이 쳐들어왔는데 잡을 수 있겠죠? 네, 아군 부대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잘 막고 있고요. 탱크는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 또 탱크는 돈이 생기는 대로 계속 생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못 잡고 있어? 네, 지금 저기 또 그 벌레가 왔다 갔다 거리면 와서 또 갖다 놓고, 뭐야? 지금 뭐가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요? 뭐죠? <laughs> 돈이 생겼으면 또 탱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시켜놓고요. 또 탱크가 300원이니까 300원이 생길 때마다 계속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뭐야. 자, 이렇게 또 벌레가 얼짱거리고 있으면 되돌아가도록 하고요. 300원 또 생겼으면 탱크 만들어주고 이것을 반복을 하면 됩니다. 탱크 있었네. 탱크도 이렇게 배치 이동을 해주고, 탱크는 아군의 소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이놈의 벌레가 계속 성가시게 신경 쓰이게 만드네. 아, 탱크 생성되는 위치를 잘못했나? 네, 한번 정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찰을 가도록 할게요. 일단 리턴 해주고, 이걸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되네. 뭐야. 아, 보병은 탱크로 밟으면 됩니다. 보병은 탱크로 밟으면 되고요. 이 쿼드는 밟지는 못하는데 계속 신경을 써주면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을 잡았고요. 또 돈이 생겼으니까 탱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적이 오면 밟아주면 되고요. 탱크는 적을 밟아서 없앨 수 있습니다. 적 보병을 밟아서 없앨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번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위험하죠. 이렇게 모래 위에 냅두면 모래벌레가 아군 탱크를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그리고 신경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돌아갈까요? 여기 벌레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진행을 할게요.
Refinery 수리를 해주고 아군 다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내구가 깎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틈틈이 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군 정찰 유닛은 관심을 계속 가져주고요. 지도만 밝히고 저는 여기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특별하게 없군요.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한번 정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게임이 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적 탱크를 발견했고요. 적 탱크가 어그로가 끌려서 아마 저를 잡으러 올 것 같습니다. 아마 기지가 여기 또 뭐가 있네? 아, 여기 적 기지가 있나 보네요. 네, 아군 유닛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보병은 그냥 밟으면 되는데 쿼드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잘하면 돼요. 네, 나쁘지 않아요. 또 지도를 밝혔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아, 저기 아군 어그로 끌린 줄 알았는데 오다가 그냥 갔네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괜찮아요. 하하하하. 괜찮고요. 그래도 지도 밝히는 목적은 달성을 했어요. 그쵸? 근데 원래 얘네들이 아군은 그 모래벌레가 적은 공격을 안 하는 거예요? 아군만 공격하나요? 왜 그 느낌이 계속 나만 피해를 보는 느낌이지? 뭐야? 뭐야? 왜 없어졌어? 모래벌레한테 잡혀먹었나 보구나. 이놈의 모래벌레. 그러면 한 번 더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그리고 리페어 해주고 빌드도 하겠습니다. 탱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탱크가 만들어지면 탱크는 그냥 네, 적 보병은 밟으면 됩니다. 밟으면 되고요. 탱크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그리고 보병을 한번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병을 위험, 불안불안하네. 잡혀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되돌아오고요. 보병을 여기다가 배치를 할까요?
Yes, sir. Moving out.
Repair도 꾸준하게 해주고, 네, 지도 밝혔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지도 밝히기 위해서 보내는 거예요. 네, 특별하게 다른 목적이 있어서 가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이 많이 미숙해가지고 저장을 자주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